다만 그분들이 다른 선량한 분과 차이가 있다면 어떤 불의와 타협하는 것에 참 미숙하다. 그 장애 인사권에 복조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은 그 내부 고발자의 적이 되는 것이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기부를 요구하려면 우선 내가 내야지. 내가 뭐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뭐 이런 생각에서 낸 거예요. 우리가 그 사회 부조리한 현실에 대해서 이렇게 막 개탄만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참여하는 거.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런 의인기금을 이렇게 참여하는 것도 참 더 좋겠다. 처음에 가니까 박변이 저보고 거기 가는 게 좋겠다. <laughs> 그래서 그냥 딱 정해져서 그때 무슨 내부 고발 지원 이름이 뭐였지?
내부고발자 지원센터.
지원센터인가 뭐 그랬어요. 이름이 달랐어요. 그때는 공익제보라는 이름이 있기 전에 이제 어감이 안 좋다 그래서 이제 공익제보 바뀐 것이고, 그 전에 이제 내부 고발 지원센터인데 당신은 여기 법률가니까 이거나 해. 이러면서 <laughs> 들어가서 이제 <laughs> 했는데 뭐 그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 법률적인 문제에서 법률적인 문제가 많죠. 그러니까 뭐 해고되고 뭐 형사적으로 뭐 고발당하고 이런 거니까, 그리고 법정에서 변론하고 이런 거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맞고, 또 이제 그게 제가 벌써 지금 그때 96년이면 지금 한 15년 됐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뭐 진작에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한 이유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째는 시간이 이게 제가 참여 활동을 전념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생업이 있고 제가 이 회사 대표니까 직원들 먹여 살려야 되고 뭐 제가 또 사회적인 책임이 있는 거니까 이거 자체가 사실 버겁다고 이게. 그러니까 올인할 수가 없지 전혀. 그래서 딴 데 눈길을 돌 여유가 없었고, 또 하나가 제가 이제 지금 해상법 뭐 전문을 하고 있던데 보면 체질적으로 이렇게 좀 한우물 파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뭐 지금 뭐 전문가도 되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박변 지난번에 어떻게 우연히 만나다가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그러더라고요. 아, 지금도 그거 하시냐고. <laughs> 그때 자기는 그때 뭐 아름다운 재단 만들고 희망재단 만들고 이렇게 막 자기는 한 곳에 집중할 수 없다. 뭐 만들고 떠나 만들고 떠나 이런 타입이지 당신처럼 <laughs> 이런 못한다. 그러면서 저보고 좀 놀리더라고요.
네.
<laughs> 공익제보자라고 해서 무슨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은 않고요. 우리가 주위에서 보는 보통 사람, 그 중에서 약간 뭐 좀 선량한 사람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솔직한 소감이고, 다만 그분들이 다른 선량한 분과 차이가 있다면 어떤 불의와 타협하는 것에 참 미숙하다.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잘못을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정의감이 조금 남다른 그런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뭐 이 공익제보의 목적이 어떤 사리 사욕을 추구하기 위해서 공익제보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데 그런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은 그 공익제보로 인한 어떤 그 피해를 보는 반대측에서 <laughs> 만들어낸 그 흑색선전에 가깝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아마 제 경험이 맞다면 공익제보를 하신 분들이야말로 우리나라 사회에서 가장 모범적인 어떤 시민이 아닌가. 이 내부 고발을 하게 되면 제일 내부 고발에 제일 아프게 느낀 사람은 누구냐면 그 고발 대상의 조직의 장입니다. 근데 장이 인사권자잖아요. 인사권자니까 그 장의 인사권에 복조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은 그 내부 고발자의 적이 되는 것이지. 친구들이 뭐 어떤 뭐 야 우리 저 오늘 뭐 업자들하고 저 소주 한잔하는데 따라와 그러면 따라가죠. 뭐 큰 죄는 아니라 생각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나중에 내부 고발은 너 그때 먹었잖아. 에? 뭐 소주 한잔 먹어도 너 그때 같이 먹었잖아. 이런 식으로 먼저 탄단 말이죠. 별거 아닌 걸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재판 아까 내가 나왔는데 재판에 그런 자료가 다 이렇게 막 안 좋은 얘기를 막 쌓아요. 이렇게. 그 막 그 수소문 해가지고 야, 저 김봉구 뭐 저 너 있잖아. 걔 너 옛날에 저 오랫동안 같이 지냈지. 걔 옛날에 뭐 잘못한 하나씩 물어봐. 그러면 100명 모이면 100건의 어떤 잘못이 쌓인다고요. 100건의 먼지가 쌓여요. 그걸 법정에 딱 내보시죠. 판사가 보면 그게 나쁜 놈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부 고발 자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내부 고발 자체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이 사건이 되면 그 사람이 인간성을 판사가 평가를 하죠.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한 동기, 이게 무슨 뭐 어떤 승진 누락했다는 불만이냐, 이런 식으로 그냥 몰고 간다고요. 그 얘기가 말이 되는 게 그런 여러 가지 이 정황들을 딱 증거 내놓으면 쟤는 아주 나쁜 놈이네. 자기 살려고 이렇게 조직을 배신했네. 이렇게 된다고요.
그게 법에 딱 부러지게 그렇게 법이라는 것도 해석의 여지가 있잖아요. 내부 고발 했다 그 자체만 가지고 평가하지는 않아요. 그 사람을 내부 고발했지만 내부 고발이 무슨 동기를 봐야지. 정말 어떤 승진 누락했다는 불만인지 정말 진정한 뭐 거룩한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근데 동기도 중요하죠. 그런 공익성, 뭐 그다음에 진실성 다 평가하는데 이제 동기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런 식의 나쁜 자료를 좀 모아놓으면 먼지 털기에서 모아놓으면 그거 아주 나쁜 동기로 사악한 동기로 내부 고발한 것이 되니까 판사들이 보기에 이 사람은 구제를 해주면 안 되겠네 이렇게 되는. 뭐야 공익제보자의 밤을 하기로 했잖아요. 작년부터 하기로 했는데 이제 그 뜻은 이제 부패방지법 시행되고 나서 이제 쭉 우리 사회에서 이제 공익제보자들이 많이 늘었죠. 늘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의 인프라 사람이 이제 축적이 됐다 그럴까? 어떤 인적인 네트워크가. 그래서 이제 공익제보자법을 하기로 한 건데 뭐 이렇게 뭘 줘야 되잖아요. 뭐 밥도 뭐 해도 <laughs> 줘야 되는데 작년에 뭐 예산이 전혀 없더라고. 참여연대가 워낙 뭐 적자 거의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니까. 그래서 작년에 참여연대에서 뭐 300만 원 내고 또 제가 300만 원 내서 했어요. 그런데 이제 작년 1월이다 보니까 그때 누구를 주냐 하다가 지난 한 5년간 이렇게 뚜렷한 공적인 사람한테 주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답을 봐가지고 일곱 명이지? 7명을 선정을 했어요. 그래 이제 우리가 600만 원 가지고 7명한테 주다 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원래 출발은 그때 무슨 뭐 광고도 내고 그랬어. 뭐 인상 준다 그렇게 했는데 그때 광고할 때 한 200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한 사람한테 7명을 뽑으니까 이 200을 7사람 나눠줘야 되니까 결국 30만 상품권 30만 원을 이렇게 나눴다고요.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야 이게 우리 공익제보자 밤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렇다게 해야 되는데 좀 창피하다. 뭐 창피하다고 좀 미안하다. 우리가 명색이 또 우리가 좀 시민단체의 어떤 뭐 어떻게 보면 참 대표주자격인데 여기서 한다는 행사에 무슨 상이라고 내놓은 게 상품권 석장이냐. 그 사람, 그분들은 무슨 뭐 돈 갖고 하실 분은 아니지만, 그래서 조금 이렇게 뭐 자괴감 비슷한 게 좀 들고, 그래서 이제 그게 논의가 이제 이걸 그러면 우리가 기금을 좀 받자 해서 뭐 그때 이제 신미지 간사가 무슨 뭐 커피 공방을 이용하느니 무슨 명사 초빙 뭐 하느니 이렇게 막 아이디어를 냈는데 무슨 뭐 기증을 받아가지고 바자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 축 참여, 그러니까 공익제보자 활동하면서 그 내린 그 이제 쭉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주길래 전혀 씨가 안 먹힐 <laughs> 말 그런 아이디어더라고요. 물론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고 당연히 공유되면 좋겠지. 근데 이 내부 고발이라는 것도 특수성상 선뜻 와닿는 주제가 아니라고요. 우리 환경 이러면 야 우리 뭐 누구나 쉽게 이렇게 아 그래 그럼 내 돈 낼 거야 이렇게 되는데 내부 고발이 뭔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거 조직을 배제하는 사람 아니야? 왜 우리가 도와 이런 식의 반응이 우선 저는 첫 번째 아무리 우리 사회 명망가라도 저는 그런 반응을 저는 예상을 해요. 그래서 아 이게 그런 식의 모금을 해서 될 게 아니고 비용만 더 들겠더라고요. 비용이 더 들어요. 예?
그 사업을 실현하는.
무슨 하는데 기본 비용이 있더라고. 예? 그것도 들어서 이게 우리 망할 짓이니까 그러지 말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뭐 사실은 이제 변호사고 또 나름대로 이제 성공했으니까 좀 여유가 좀 있죠. 그래서 아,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요구하려면 내부터 내가지고 당연하죠. 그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갑자기 이제 그 순간에. 아, 이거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저거 달라 그러냐. 나부터 좀 내고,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좀 떳떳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우선 첫 번째는 돈이 잘 안 그칠 것 같았고, 두 번째는 아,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기부를 요구하려면 우선 내가 내야지. 내가 뭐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뭐 이런 생각에서 낸 거예요. 의인기금은 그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그 공익 제보를 하신 분들을 그 뜻을 기념하기 위하는데 사용되는 그런 돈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익 제보에 관해서 널리 아직 뭐 인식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 공익 제보란 것은 자기 자신을 희생을 해서 우리 전체 이익을 위해서 자기 희생을 마다하지 않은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뜻을 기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문제는 아직 그분들이 그런 고귀한 뜻이 어떤 기존의 어떤 조직과 그 마찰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그 고귀한 뜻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많은 상처를 입고 살고 계세요. 그래서 의인기금을 저희가 마련한 이유는 그분들에게 이렇게 아주 그 어떤 공식적으로 그분들의 뜻을 공인을 해주고 그분들을 그분들의 행동을 우리가 이렇게 표창을 함으로써 그분들이 그 느끼고 있는 어떤 그 고통, 그런 상처 이런 것을 위로해주는, 그리고 위무해주는, 그래서 그분들이 덜 외롭게 느끼는 데 사용하기 위해서 기금을 마련한 것이고요. 의인기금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게 무슨 뭐 제가 이제 1억이라는 돈을 내놨지만 사실 꼭 큰 돈 내야 되는 건 아니고, 저는 10,000원도 좋고 1,000원도 좋고 10,000원도 좋고 하여튼 이 사실 십시일반의 정신이 중요한 것이고, 이 그 고귀한 뜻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 사회 부조리한 현실에 대해서 이렇게 막 개탄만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참여하는 거, 그 어떤 물론 이제 참여인데 회원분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계신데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런 의인기금을 이렇게 참여하는 그 또 참 더 좋겠다. 그래서 이 의인기금이 조금 더 이렇게 더 늘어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더 용기를 얻고, 앞으로 또 이렇게 우리 사회를 위해서 자기 희생할 분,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얼마나 더 투명해지고 맑아지고 좋아지겠어요? 근데 그런 생각하면 적은 돈이라도 좀 참여를 해 주십사. 그 제가 덕담 아닌 제가 좀 강청을 <laughs> 제가 좀 드리고 싶어요.